저같이 한 번도 온라인상에 드러내지 않았던 사람들은 글을 발행 버튼조차 누르기 쉽지 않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세상에 나를 알리는
세상에 나를 알리는 시간. 네, 세나시 인터뷰 오늘은 특별한 분 모셨는데요. 대한민국 대표 간호사, 간호사 진심멘토 양정란님 모셨습니다. 와!
와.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이대서울병원 중환자실에서 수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양정란입니다. 2007년도부터 간호사 생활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간호사로 열심히 활동 중인 양정란입니다.
오랫동안 간호사 업무하셨는데 퍼스널 브랜딩에 대해서 어떤 계기로 관심 갖게 되셨어요?
간호사 활동을 하면서 매 순간순간 열심히 살아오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저에 대해서 드러날 수 있는 기록 같은 게 아무것도 없어서 아, 이번에 내가 블로그를 한번 시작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를 통하여 저의 포트폴리오를 좀 작성해 가는 과정을 배우고 싶어서 퍼스널 브랜딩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퍼스널 브랜딩 관련돼서 어떤 자료들을 좀 찾아보셨나요?
네, 저는 이제 퍼스널 브랜딩 이 개념보다는 우선 블로그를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블로그랑 관련된 책들을 이것저것 살펴보기 시작하였었습니다. 하지만 그 책들에서는 파워블로거가 되는 방법, 아니면 블로그 인기글 쓰는 작성 방법, 이런 내용들 아니면은 그런 요점들만 많이 나와 있어서 실질적인 저같이 한 번도 온라인상에 드러내지 않았던 사람들은 글을 발행 버튼조차 누르기 쉽지 않더라고요. 그 와중에 제가 퍼스널 브랜딩과 관련된 최은희 대표님 책을 보고 그 책을 읽고 아, 나를 인터넷상에 기록하는 것도 좋지만 우선 나를 알고 나에 대해서 퍼스널 브랜딩에 대해서 정확히 배워봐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 과정에 관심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2달 동안 세나시 퍼스널 브랜딩 마스터 클래스를 경험하고 계신데요. 이 과정에서 혹시 어떤 것을 얻으셨나요?
퍼스널 브랜딩 과정을 통해서 제가 얻었었던 거는 우선 온라인상에 저를 드러내기 전에 제가 살아온 과정들을 파악하고 우선 저를 조금 더 잘 알게 되었고요. 온라인상에 저를 드러낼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저의 목표한 타깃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아마 간호사, 대한민국에 수많은 간호사들이 있는데 그 수많은 간호사와 다른 나를 발견하는 게 가장 큰 우리 포인트였을 텐데 어떤 경험을 토대로 지금의 우리 브랜드 컨셉을 도출하셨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맞습니다. 네, 제가 간호사로 2007년부터 시작하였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일단 간호학과 자체도 제가 간호학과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이 간호학과를 선택하고 간호사가 된 케이스예요. 그래서 간호학과가 정확히 뭘 하는지도 모르고 간호사 일에 뛰어들었고, 너무 많은 스트레스와 그리고 과중한 업무 등이 시작되면서 저는 아, 간호사는 내 길이 아니구나, 시작도 하기 전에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선배들은 너무 잘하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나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멘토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제가 여기 수간호사까지 와가지고 돌이켜보니까 아, 내가 그 역할을 해주면은 지금 신규 간호사나 아니면 간호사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특별한 대표님 발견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간호사 진심 멘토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앞으로 어떤 분들을 어떻게 도와나갈 계획이신가요?
제가 간호사 진심 멘토라는 저희 컨셉을 가지고 간호사가 궁금한 예비 간호사나 아니면 간호사를 막 시작한 신규 간호사들에게 저의 18년 동안 현장 경험과 실무 능력 등을 조금 더 정리해서 알기 쉽게 설명을 하고, 그들에게 업무적인 프리셉터 같은 느낌이 아닌 실질적으로 정서적 지지도 하고 멘토가 되어줄 수 있는 걸 목표로 간호사 진심 멘토로 활동하게 될 예정입니다.
와, 진짜 과거의 대표님 같은 분들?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간호사라는 거에 관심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아무 정보가 없어서 무언가 선택하기 주저하는 분들이라면 대표님 만나면 그냥 티타임 하나만으로 모든 그 고민들이 해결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와, 멋집니다.
<laughs>
그런 분들이 대표님에게 도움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선 제 간호사 진심 멘토 블로그를 찾아와 주시면 됩니다. 블로그를 통해서 소통도 하고, 그리고 궁금한 정보가 있거나 하면 저에게 직접 물어봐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에서 간호사 진심 멘토라고 검색만 하시면 쉽게 우리 대표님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함께한 세상에 나를 알리는 시간, 우리 세나시라는 의미가 대표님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세나씨는 저에게 내비게이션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꿈꾸고 있고 목표하고 있는 바가 있지만 가장 빠른 방법을 알려주는 방법은 특별히 찾기 어려웠는데, 세나시라는 내비게이션을 통하여 저희 목표에 조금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도달할 수 있도록 저에게 길을 안내해주는 역할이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그럼 그 내비게이션을 대표님 갖게 되셨는데 또 어떤 분들이 이런 내비게이션을 가지면 삶이 정말 나아지거나 그들이 원하는 그것을 이룰 수 있을까요?
내비게이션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저처럼 일만 너무 열심히 하고 하지만 저를 드러내기에 온라인상의 기록이 하나도 남겨져 있지 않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간호사 진심 멘토, 우리 진정한 멘토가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대표님 블로그 또 인스타그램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대표님처럼 자신만의 내비게이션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세나시 브랜딩 스쿨에 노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래도 퍼스널 브랜딩에 고민하고 있는 많은 평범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이 모든 평범한 분들이 자신 안에 특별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무언가 변화를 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퍼스널 브랜딩 관심을 있는데 나는 아직 부족해 라는 말로 망설이는 분들이 많으실 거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조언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도 온라인상에서 저를 드러내는 것이 많이 두려웠었습니다. 하지만 퍼스널 브랜딩을 통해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나를 조금 더 가치 있는 역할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퍼스널 브랜딩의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도 용기가 없고 주저하시는 분들 저희가 꼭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귀한 경험 나눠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